안녕. 헬린이, 코린이들. 오늘은 낙상 위험을 줄여주는 발목 강화 루틴을 준비했어. 나이 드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정보니까 집중. 발목 한 번 다치면 정말 고생하는 거 알지? 걷는 것조차 힘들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야. 왜 발목 강화가 중요할까? 혹시 넘어질 뻔한 아찔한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지? 빙판길, 울퉁불퉁한 길, 계단에서 말이지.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력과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서 낙상 위험이 높아져. 통계적으로도 낙상은 노인 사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해. 이런 상황에서 발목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나 다름없어. 발목이 튼튼하면 넘어지더라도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고 균형 감각도 향상돼서 덜 넘어지게 돼. 마치 튼튼한 다리가 든든하게 받쳐주는 느낌이랄까. 발목은 우리 몸의 안전밸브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지. 준비물은 별거 없어. 그냥 편안한 운동화와 약간의 공간만 있으면 돼. 매트가 있다면 더 좋고. 그리고 물 한 병 챙겨서 운동 중간중간에 수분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마. 발목 강화 루틴 시작. 각 동작은 십오 이십 회 반복, 이 삼 세트 권장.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발목 강화 운동을 시작해볼까? 각 동작을 정확한 자세로 천천히 따라하는 게 중요해. 처음에는 횟수를 적게 하더라도 괜찮아. 중요한 건 꾸준함이니까. 발목 굴곡 및 신전 의자에 앉아서 발을 쭉 뻗어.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굴곡, 발등을 펴는 동작 신전을 반복해봐. 발목 앞, 뒤 근육을 자극하는 기본 중의 기본이지. 이 동작은 발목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발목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돼. 발목 안박 뒤집기. 발을 바닥에 붙이고 발 안쪽 내전과 바깥쪽 외전으로 움직여봐. 마치 발로 그림을 그리는 느낌으로 발목 옆쪽 근육 강화에 효과적이야. 이 동작은 발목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걷거나 뛸 때 발목이 삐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줘. 발가락으로 알파벳 쓰기. 허공에 발가락으로 알파벳을 써봐. 발목의 다양한 근육을 사용해서 균형 감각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줘. 생각보다 쉽지 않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발목 근육도 튼튼해지고 균형 감각도 좋아질 거야. 까치발 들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까치발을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와. 종아리 근육과 발목 근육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어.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해서 발목을 지지하는 힘을 키워줘. 발꿈치 들기. 이번에는 발꿈치를 들었다가 내려오는 동작. 까치발 들기와는 반대로 발 앞쪽 근육을 단련하는 거지. 이 동작은 발목 앞쪽 근육을 강화해서 걷거나 뛸 때 발목이 꺾이는 것을 방지해. 균형 잡기 연습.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해봐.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발목 주변 근육이 강화되면서 훨씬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거야. 눈을 감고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균형 잡기 연습은 발목 강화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밸런스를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줘. 꿀팁 방출. 스트레칭 운동 전후에 발목 스트레칭을 꼭 해줘. 유연성을 높여 부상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발목 스트레칭은 발목을 따뜻하게 해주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서 운동 효과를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 점진적인 운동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횟수와 세트를 늘려가는 게 중요해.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춰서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해. 다양한 활동 걷기, 달리기, 수영 등 발목을 사용하는 다양한 활동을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발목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고 발목의 기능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 마무리. 어때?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오늘부터 꾸준히 이 루틴을 따라해서 튼튼한 발목을 만들자. 건강한 발목은 건강한 삶의 시작이라는 거 잊지 말고. 혹시 발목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말고. 그럼 오늘도 즐거운 운동, 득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 안녕.